I just can't give up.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부산에 왔습니다. 이제 부산역에 도착했는데 지금 제 옆에는 요정이 한 분.
도착!
<laughs> 오늘 무슨 컨셉이야?
오늘 마법소녀예요.
아, 마법소녀구나.
마법소녀. 요즘 걸그룹 트렌드가 마법소녀라고.
아, 마법소녀야?
네, 그렇대요.
아, 그래.
오늘 그 선생님이 그 에스파 윈터 머리.
어? 그러네. 에스파 스타일이네.
어, 아, 잠깐만 욕 먹을 것 같은데.
에스파와 함께, <laughs> 에스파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은, 마음은 에스파일 수 있, 있잖아요, 우리?
저기 무슨 다리야?
안 되긴?
짠! 짜잔, 여기가 바로 저희 방이에요. 두둠. 넷플릭스 스타일. 한번 룸 투어를 해주시겠습니까?
자, 오십시오. 자, 여기 아마 앉아. 우리 목숨줄을 <laughs> 살려줄 것이 있고요.
안전관은 타협할 수 없죠.
오, 와. 이런 게 있어요.
우와, 뭐야?
이게 뭐야? 아, 굿즈 맞네. 굿즈네.
어, 여기 이렇게 수건이랑.
이게 뭐야? 근데 언니 저 잘 모르는데 이거 게임 브랜드예요?
야, 근데 수납 공간도 되게 많다.
음.
오, 이렇게 샤워실.
언니 이거 색깔 커피예요, 커피. 그 이번에 협찬사래요.
음. 짜라란!
Ocean view.
바로 이 ocean view 발코니입니다.
오, 우와.
오! 오, 뭐야? 왜 이렇게 넓어?
좀 좋아.
오, 대박이다.
좀 좋은데? 이야, 씨.
와, 대박이다. 와,
와.
진짜 좋다. 부산의 야경 보이십니까?
아, 이게 부산이다.
<laughs> 요, 제가 또 뭐 경상도 네이티브로서. <laughs> 네, 이번 크루즈는 처음이지만 제가 한번 야무지게 즐겨보겠고요.
크루즈 처음이시죠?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저 약간 지친 것 같은데요?
예. <laughs> Yes.
수, 수속만 거의 두 시간, 세 시간이 걸린 것 같은데.
<laughs> 예. 오늘 또 옐로, 옐로 컬러가 올 예정이기 때문에
아, 또 즐길 수밖에 없죠.
예, 또 한번 약간 재정비하고 에너지 충전해서 열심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여러분, 가보입시다.
가, 가봅시다.
가보입시다. <laughs> 지금 요거 카드를 충전하러 갈 거예요. 여기서는 이게 유일한 약간 화폐처럼 쓸 수 있는 거고, 또 방 룸키도 돼가지고 항상 가지고 다닐 거고요.
응.
지금 어떤, 오늘 어떤 스타일인지 한번 좀 얘기해 줄래?
아, 오늘 약간 그 할리퀸의 네.
응. 아, 할레킨이구나.
잇츠더쉽 코리아잖아요.
어.
한국을 대표해서 우리가 또 이제 어, 잘 놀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외국인이 엄청 많아요. 그죠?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외국인이 진짜 많고 좀 외국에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고, 지금 밖에서 막 쿵쿵대는 지금 음악 소리가 매우 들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순간. 오.
I just can't. I just can't give up.
저희는 지금 나가사키에 도착했습니다. 아! 눈앞에 이렇게 일본이 있으니까 사실 일본 관광 크게 막 엄청 관심 있진 않았는데 막상 일본 보니까 좀 설레지 않아? 오늘 향수는 델리나 Exclusive 뿌렸는데 어제 내가 뿌려줬잖아, 너한테. 어땠어?
어, 어, 약간 좀 흔치 않은 달달함이라 저 원래 달달한 건 좋아하는데.
달달한 거? 맞아.
응.
어, 그러면 말 나온 김에 너의 오늘 향, 오늘의 향수 소개해줄래? 오늘 못 뿌렸어.
오늘 저는 어나더 십삼 맞나요?
어,
약간 어나더가 중성적인 향이잖아요.
어,
너무 대놓고 농염한 그런 향은 아니기 때문에 좀 사, 청초하고
어, 어. 오늘 근데 대놓고 너 녹여봤는데 왜?
그러니까 반전 매력이 중요합니다.
청청.
아, 언니가 생각하는 어나더의 이미지와 저는 잘 어울리나요?
아니? <laughs> 너 안 어울리는데 원하더라.
어, 안 어울릴 수 있죠. 안 어울릴 수
나가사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또 too much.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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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too much 한다. <laughs> 네, 배에서 내려서 나가사키 입국하려고 가고 있어요. 私たちは나가사키 です.
우와, 일본어 잘하시네요?
<laughs> 어때? 내 일본어 실력? 저희는 그러면 일단 아무런 계획이 없긴 한데 날씨 좋고 기분 좋은 마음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 됐어.
오, 신기해. 뭔가 더 번화가가 있나? 그러게. 나 근데 일본 편의점 가보고 싶었어.
나도 나도 가보자.
패밀리마트 있는데 저 가볼래?
어, 좋아. 와, 여기 되게 잘 해놨다, 언니.
링고, 미, 사과맛.
오, 천재 아니야?
어때? 고등학교 때 일본어가 제이 외국어였다고.
이야, 씨, 멋있다.
<laughs> 뭔가 신박한 거 사보고 싶다.
어, 씨유가 언니가 좋아하는 데오드란트 아닐까?
이게 뭐지? 아니야, 헤어스타일링 하는 거래.
아, 그러네.
근데 일본이 이런 막 푸딩이나 이런 디저트 같은 거 진짜 잘 만든대.
오, 이 진짜 맛있대잖아. 이거는 정통 푸딩 같아.
나메라카.
와, 뭔 뜻이에요?
몰라. 코코 푸딩.
이거 우, 우.
왜 자지라고 적혀있지? <laughs>
저기요, 발음 조심해 주십시오.
브랜드 이름인가? <laughs>
읽고 싶은 대로 읽지 마시고요. 자지 아니에요.
그렇게 적혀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디?
브랜드 이름이 그건데. 이건 우리나라에 절대 들어올 순 없겠다.
아, 부끄러워.
<laughs> 방금 이 라떼 뭐 마셨는데 진짜 하나도 안 달고 진짜 맛있어. 진짜 하나도 안 달아. 우리나라에도 이런 거 안 단 거 있었으면 좋겠다.
구 도짜리 드라이 맥주.
맥주야? 마셔봐.
맛있지? 개맛있어.
무슨 맛이야?
레몬 맛.
어, 나 마셔볼래.
먹어봐.
우와!
맛있어.
진짜 레몬 과즙 같아.
어.
This is why cash is king.
아, 예쁘다.
Welcome to Japan.
진짜 일본, 일본 분위기네. 일본이긴 하지만.
아, 예쁜데 사진을 잘 찍으시네.
그러게. 되게 조용하고, 어, 한적하고, 어, 맞아.
한적하고 평화롭고
그런 느낌이네요.
뭔가 저희 의상이 약간 민망했어.
저의 의상이 아니고 네 의상이야만.
아닌데? 못 나가니까 참.
그러니까. 나가사키 관광을 마치고 누워있어요. 그거 나가사키 관광 좀 했다고 피곤해가지고 이미 제 친구와 저는 <laughs> 누워있습니다.
힘들어요.
근데 갑자기 느낀 거. 이렇게 놀다가 방에 누워있고 침대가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놀다가 지치면 잠깐 가서 한 삼십 분 쉬고. 응.
오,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이게 최고의 장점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일반 페스티벌에 이렇게 못, 못 쉬니까.
음. 그리고 뭔가 여자들은 또 막 화장 고치고 옷 갈아입고 또 구두 신으면 발 아프니까 쉬고 싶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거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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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옷을 내가 제가 느낀 게 열다섯 벌도 부족한 것 같아요. <laughs> 저 어제만 벌써 몇 벌 입었지? 어제만 네 번, 네 번, 아니, 세 번 갈아입었다. 이게 오늘은 저희 갈라 디너 있잖아요.
어, 맞아, 맞아.
어, 미지님 이따 입은 거 자랑해 주셔야 돼요.
갈라 디너에 가려면은 또 드레스를 입어야 된대요.
입어야죠.
제 친구가 이런 옷을 줬거든요. 아니 근데 되게 과하지 않고 예쁘다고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주는 거예요.
예쁘지 않아요? 어. 일도 안 과한데?
근데 일단 <laughs> 일단 보세요. 일단 일단 이 하얀색 롱 원피스부터 과해. 근데 약간 이렇게 여기에는 어깨가 뭔가 이렇게 뭐냐 이거 체인처럼 이렇게 돼 있고
어. 그리고 가슴에 뭔가 딱 뚝 떨어집니다, 가운데.
어 요런 게 있어. 목걸이 같은 거. 여러분 이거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나요?
네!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음.
요렇게 포인트가 있고 요렇게 머리띠까지 얘가 협찬해줬어요.
너무 예뻐.
Shout out 문달. 정말 <laughs> 이런 것을 나는 평소에 집에서 가지고 있는 사람을 처음 봤어. 자기가 이런 거를 소개팅 갈 때 입는다는 거예요. 아니 소개팅 갈 때 이런 걸 입고 간다고?
저, 저 소개팅 할 때 그렇게 입고 와요?
여러분 이것만 봐도 좀 과하죠? 저만 봐도 좀 과할 텐데 제, 제 친구는 진짜 어메이징. 어메이징한 과함.
아니, 여러분, 어, 안 입는다 그래서.
맞아, 처음에는 제가 안 입으려고 그랬는데 진짜 막상 입으니까 되게 오!
어때요, 어때요? 솔직히?
너무 예쁘고 얘가 좀 약간 보는 눈이 있었구나.
다행이다.
저한테 잘 어울리는 거 잘 찾았구나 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게 드레스를 입어봤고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네, 여러분 어떠세요?
왜 웃냐고! <laughs> 원래는 흰색 웨딩드레스를 살라 그랬는데 저한테 결혼하시냐고 계속 물어봐서 그나마 유색 드레스로 바, 바꾼 거예요. 아니, 나한테.
아, 진짜 예쁘다 나야. 근데 예쁘게 뭐.
예뻐. 아, 너무 관종일까? 그 생각 조금 했거든요.
관종은 관종이지. 그것까지 안 듣고 싶으면 안 돼. 그건 욕심이지.
아, 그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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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란.
너 같은 사람이 있어야지 이 세상에 다양성이 존재하지. 다 똑같은 사람만 있으면은 그런 다양성 없는 세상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저희는 이제 갈라디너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너를
네 옆에 있으니까 나 진짜 시꺼매 보여.
나 뭔가 미친년 같은. 저 미친.
없어요. 우와, 고를 수 있는 거예요?
와, 예쁘다.
우와.
어,
아! 나는 그러면 black and white로 할래.
저는 완전 예쁘죠?
어, 어, 화이트! 저도 화이트 주세요.
화이트 화이트.
어, 감사합니다.
다들 즐겁게 이제.
저희는 지금 썬더다운 쇼를 보러 갈 건데요. 나 이런 건데 별로 안 좋아.
안 좋아하지.
억지로,
남사스러워가지고 어떻게 봐요?
억지로 가긴 할 건데, 광대는 일단 가려볼게요.
억지로
억지로 가긴 할 건데, 광대는 일단 가릴게요.
광대 상수 일단 가리고.
예. <laughs> 근데 이거를 보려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게 그렇게 재관람률이 높다고 하길래 살짝 그냥 경험상, 그냥 경험만 하고 오겠습니다.
아니, 멀리 온대요. 진짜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laughs>
저는 절대 웃는 게 아닙니다.
아, 분위기도 약간 뭔가 불구스름하니.
야식꾸리하지.
<laughs> 저희만 즐겨서, 아유, 즐긴다.
아, 언니.
아! 즐긴다니. 죄송합니다.
The end of the show, up on stage. All right.
다혜씨, 소감 어때? 보고 나니까?
충격적이다. 세상엔 정말 개방적인 사람이 너무 많다. 세 번째, 아, 난 아직 유교걸이다.
기... 나 네가 이렇게 기빨린 거 처음 봤어요.
아,
단 한 번도 너를 유교걸이라 생각해 본 적 없는데 오늘만큼은 인정이다.
Ladies and gentlemen, where they will actually take care of the process.
어떠셨어요?
If you do want to come up and get a photo, I recommend you do.
여러분 그런 기분 아시죠? 롤러코스터를 그 T-Express, T-Express를 한 연속으로 스무 번 탄 기분.
아, 이게 뭐랄까? 감당 불가능한 정도의 자극이라.
어, too much 도파민.
어?
과다, 과다 자극. 지금이 거의 한 저녁 열한 시인데 이렇게 밤 늦은 시간에도 야식을 줘요. 뭐 계란 후라이도 있고 치킨도 있고 감자튀김도 있고 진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가지고 그냥 밤새 놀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짜잔! 저는 지금 이렇게 머리랑 이렇게 반짝이 메이크업까지 하고 왔습니다. 코랑 이렇게 눈 앞에 붙였는데 근데 귀엽죠? 저는 머리 이렇게 <laughs> 방청객 머리 이렇게 반짝이 넣어서 따서 해봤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귀엽다.
원래 휴가 오면 머리 이렇게 따줘야 되는 거 아시죠? 휴가 온 기분 가득 내면서 저희는 바다와 햇살을 즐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yeah. Left it to the bank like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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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Ooh, go, go. Left it to the bank like yeah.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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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Go, go. Ooh, yeah. I got it in tens, twenty, fifty, hundreds, tens, twenty, fifty, Hundreds, tens, twenty, fifty, hundreds, tens, twenty, fifty, hundreds. Left it to the bank like.
오늘은 어, 잇츠더쉽 있는 날 중에 제일 좀 화창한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옷도 좀 이렇게 시원하게 입어봤고요. 그리고 향수랑 데오드란트 보여드릴게요. 향수랑 데오드란트는 일단 아쿠아디 파르마의 콜로니아 에센자 데오드란트 뿌렸어요. 저는 데오드란트 약간 좀 중성적인 거 뿌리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 뿌려줬고, 그 다음에 줄리엣 해서건의 Lust for Sun, 요거는 뿌리는 건 아니고 찍어 바르는 건데 요게 진짜 완전 그 해변가 휴가 vibe거든요. 그 sunbed에 누워가지고 태닝 로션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딱 해변 느끼고 있을 때 그때 그런 vibe를 담은 코코넛 달 일랑일랑 요런 향이라서 이게 오늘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뿌려 요거 발라줬습니다.
어, 설마 그분 아니에요?
맞아요.
그분 아니에요?
그분. 그분 맞아요.
뽀삐 뽀삐 뽀.
Vámonos a la casa. Listen, listen. Put your hands up.
이제 저희 카지노 가가지고 한번 저희도 슬롯머신 땡겨보고 한번 gamble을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생애 첫 카지노 체험 이곳에서 해보네요.
Go go!
한번 가봅시다.
Go go! Go go!
근데 엘리베이터도 되게 예쁘죠?
독특한 것 같아요.
엄청 엄청 화려해, 엘리베이터도.
응, 진짜.
엘리베이터 약간 약간 베르사체 스타일.
엘리베이터. 베르사체.
베르사체 스타일 맞아? 베르사체 스타일 아니면은 <laughs> 무빙 미쳤다. <laughs> 무빙 미쳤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잇츠더쉽 마지막 날입니다. 어제 늦게까지 막 뭐가 많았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안 잔 것 같아요. <laughs> 밤을 불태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방 쓰는 친구도 지금 숙취로 인해서 밥을 안 먹고 있고, 여기 조식 먹으러 왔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없는 것으로 보아 <laughs> 다들 마지막 날을 불태우고 골아 떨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 같은 사람은 일찍 자고 이렇게 밥을 먹으러 왔죠. 오늘 저의 메뉴. 저희는 이제 여정을 끝내고 집으로 갑니다. 이게 금방 지나갔어, 그 시간이. 진짜 순삭, 시간 순삭.
첫날은 소속하느라고 첫날은 다 가고, 둘째 날은 나가사키에 가서 한 바퀴 도니까 끝나고, 셋째 날은 어제 뭐 했죠?
어, 난 셋째 날 제일 재밌었어.
아, 재밌었어.
어, 노래도 약간 내가 좋아하는 약간 아프로 비트, 라틴 힙합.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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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때 셋째 힙합이 좀 많이 나왔어, 셋째 날.
맞아.
그래서 재밌었다.
진짜 근데 부지런히 돌아다녀야 재밌는 크루즈 여행이다.
응, 맞아.
이거 생각 없이 그냥 멍 때리고 있으면 시간 후루룩 갈 것 같아.
맞아. 이거 되게 계획적이고, 계획적이고 부지런히 놀아야 돼서, 어, 약간 나 지금 체력 영끌한 것 같아.
어, 꼼꼼히 놀아야 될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얘한테서 아직까지 술 냄새가 나기 때문에 <laughs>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재밌었다.